와, 나 이런 숫자 처음 본다. 이런 숫자 처음 본다.
와우.
일단 샀습니다. 와, 얼마야 이게? 몇 개야? 와. 근데 지금 이게 현명한 걸 수도 있어요. 지금 확 질러가지고 지금 시세가 한참 낮을 때 막 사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 그쵸? 이러면 딱 93장 사면은 84FC 남는다. 일단은 <laughs> 인상빨님이 구성이 우찌되나요 이러는데, 남남이다님 일단 보시면은 눈사람 양말 상자 플러스 산타 양말 상자 있고, 눈사람 양말 상자 플러스 루돌프 양말 상자 플러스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눈사람 양말 상자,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 뜨는데, 위에 산타 양말 상자랑 루돌프 양말 상자는 엄청 안 떠요. 제가 아까 19개 실렀는데 하나도 안 떴어요. 일단 노래 다시 끄고요. 여기서 구성은 이렇습니다. 구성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까보자. 10개 갑니다.
Nope.
눈사람 과연 몇 개 뜰지.
Nope.
내가 봤을 때 이거 93개 중에 한 4개만 떠도 대박인 것 같아. 4개. 와, 이거 봐. 다 눈사람만 떠. 다 눈사람만 떠. 아, 스킵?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스킵 하겠습니다. 바로. 하나 떴다. 눈사람이랑 루돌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떴어요. 하나 떴어요. 오, 나이스. 일단은 그러면 스킵 안 하고 천천히 할게요. 눈사람.
이거 일단은 다 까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스킵 바로 한번 할게요. 왠지 그러면 나올 느낌이야. 이거는 그냥 다 까고 이거 지금 바로 스킵할게요. 지금 스킵. 봐, 이거 봐, 이거 봐. 떴잖아, 떴잖아. 이거 떴잖아 또. 그냥 10개는 한 번은 그냥 다 까고 그 다음에는 또 그냥 까고.
이 뭔 개소리야!
아, 패턴인가? 희망 고문 아닌가? 일단 이거 이번에 지금 다 까보고 산타가 더 좋은 것 같, 아, 맞아, 맞아. 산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깠는데 별거. <laughs> 여기서 두 개짜리 뜬 거에서 또 안 좋은 거 뜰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수도 있죠. 자, 여기서 바로 까. 스킵. 아, 안 떴네. 바로 스킵 까. 아, 또 떴다. 3개, 3개, 3개. 20개 중에 한 개면 너무 짜지 않나요? 짠 것 같아, 진짜. 그만큼 잘 따야 될 텐데. 자, 한 번 더 스킵. 오! 5개, 5개. 2개 떴어, 2개. 산타는 네임드급인 것 같네. 아, 맞아요. 산타는 네임드급인 것 같아요. 맞아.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스킵. 아, 까비. 나머지 3개는 그냥 볼게요. 눈사람, 눈사람, 눈사람. 오케이. 총 93개 중에 88개가 일반적인 그냥 눈사람 양말 상자고 5개가 루돌프 양말 상자 나왔네요. 좀 두고 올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씨. 확률이 높. 내가 19개 깠는데 하나도 안 뜰만하네. 산타는 안 나오는 건가 보네. 산타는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산타는 진짜 거의, 산타는 약간 뭐랄까, 좀 과장하면은 리니지의 집행검급인가? 자, 일단은 이거 스킵할게요. 이거는 여기서 돈을 좀 많이 먹어야 될 텐데. 오! 금카페! 야, 금카페 먹었다. 야, 금카페 먹었다. 금카페. 야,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인상파형이 빨리 오셔야 되는데.
저거 카드팩은 금카팩 빼고 다, 그렇긴 한데, 근데 이거 7카드 수도 있고 그렇잖아. 눈속임이다 저거. 와, 근데 금카팩이 어디야? 근데 저번에도 내가 인상파님 거 금카팩 띄웠었어. 그때 카제미루 은카 떴죠. 이거 뭡니까? <laughs> 그러게요. 제일 좋은 거 떴네. 와, 나이스 나이스. 포그바 또 뽑으실 거. 더 좋은 거 띄워야죠. 일단은 입이 방정이니까 일단 말은 안 하겠습니다. 스킵. 2억 떴네요. 2억. 잠시만, 이거, 2억 떴고. 자, 그 다음에 스킵. 또 떴다, 또 떴다. 이것도 금카팩이잖아 이거. 형회장님 어서오세요. 야, 또 떴다 이거 금카팩. 그리고 이거 봐봐, 이거 봐. 야, 이거 떴다 이거. 핫 포함 최종 오버롤 95 이상 선수팩 5강. 5강팩이야, 5강팩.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이거는? 오버롤 95 이상 5강팩이면 좋은 거 아니야? 와, 대박이네. 와, 잘 떴다. 잘 뜬다, 잘 뜬다. 와, 아직 근데 48개 남았어. 군맹사마님 어서오세요. 네, 신라호텔에서 볼까요? 자, 바로 또 가. 아, 2,500만원. 와, 근데 진짜 대박인데. 이거 그냥 볼게요, 이번에는. 5천만. 70, 90 이상, 70, 1억 1250만. 야, 1000만원, 1000만원이지. 왜 1250만 있냐? 2500만. 까는 것도 일이겠다. 아, 근데 재밌어, 재밌어. 2500. 또 뭐 안 떴나? 유튜브 각인가? 지금 일부러 노래 안 틀고 있어, 그래서. 와, 씨. 이건 그냥 보자. 70, 1억 1250만. 오! 금카팩! 또 떴다, 또 떴다, 또 떴다. 금카팩 왜 이렇게 많이 줘? 오, 또 금카팩! 뭐야, 이거? 와, 씨.
뭐야? 아, 인상파 형님 잠시만. 900개? 와, 900개. 와, 인상파 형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900개는 또 처음 받아보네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인상파 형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인상파 형님, 확실히 베푼 만큼 돌아온다는 게, 와, 인상파 형님 말이 맞구나. 아, 잠시만요. 이거 TCGR 금카도 2장이야, 지금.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900개 진짜 감사합니다. 처음 받아보는 금액이라서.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금카팩이, 이거 GRTC 금카팩이 2개고, 그 다음에 농협TV 금카팩이 3개야. 이거는 지금 한 장이고. 부담없이 가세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씨, 이거 아직 근데 우리 이거 안 깠다는 거. 눈사람 양말상자 플러스 루돌프 양말상자 안 깠다는 거 아직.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거는 그냥 BP 나온 게 나아. 잠깐만. 아, 이걸 다 주는 거네, 그냥. 아, 이걸 그냥 이 중에 셋 중에 나오는 게 아니라 다 주는 거네, 그냥. 다 주는 거네. 난 또 세 개 중에 하나 주는 줄 알았다. 아, 그래, 넥슨. 아, 그래. 이렇게 줘야지. 이러면 나쁘지 않지. 맞아, 맞아. 이러면 나쁘지 않지. 띵쭈야, 계산 좀 가능한가? 얼마 뜨는지? 얼마 뜨는지 지금 계산 가능해? 폰에 바로 깔게요, 그냥. 뛴다. 9번?